와, 이걸 안 밟네? 저것만 하나 가고.
아까 전에 못 보셔서 마공점 앰퍼샌드 조냐 어떠신가요?
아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먼저 할 거야. 내가 먼저 할 거야. 내가 먼저 할 거야. 내가 먼저 할 거야. 이거 왜 없어? 내가 먼저 할 거야. 뭐야, 픽. 내가, 내가 먼저 정글이라고 쳤는데. 정글선인데. 정글선인데요? 제가 정글인데요? 릴리아님, 제가 정글이라고요? 오? 어? 아이번이다. 그럼 미드 녹턴인가 보네. 아, 맞아. 미드 아이언으로, 아니 미드 아이번으로 챌린저? 마스터? 간 그런 유튜브 영상 떠가지고 제목만 보고 참나 이러고 안 봤어요. 어, 미드 아이번이네? 미드 아이번이네? 아, 참나. 달달한 파밍 시간. 아, 솔킬? 아니, 아이번 뭐야 저거. 내가 아는 아이번은 저렇지 않은데. 에반데? 아, 미드가 <laughs> 저렇게 개발린다고? 아니, 미드 아이번한테 우리 팀 개털리는 거 실화냐 진짜. 근데? 아이번, 넌 똥챔이란 거 내가 증명하고 말겠어. 네가 캐리해서 이 게임을 이기는 거 난 용납 못해. 관으로 돌아가라. 함께 우디로 함께 누워라 아이번. 어떻게 우디를 배신할 수가 있어? 나야? 어, 녹턴 던진다. 아, 아이번! 아이번 밴.
내 기꺼이 잘 쉬겠네.
아이번 밴. 또 우리 팀 아이번한테 처맞는 모습 보고 싶지 않아. 띠용. 그리고 그게 이건가요? 그 새로운 이벤트? 아, 이게 뭐야?
우린 사랑에 빠지게 되는 거야?
아니요.
I love you, Lion. 오?
이런 거 만들 시간에 영화 사업이나 한번 생각해줬으면 좋겠는데.
아, 익명이 감사합니다. 롤 영화 만들면 솔직히 보러 갈 것 같아. 보러 가서 일단 그냥 아무나 나와. 그냥 나서스 딱 나오고 뭐 관객들 다 와 나서스 <laughs> 다 이럴걸요? 한 영화에 이게 다 나오진 못할 거고 주인공을 중에 정해가지고 뭐 하겠지. 근데 잠깐 이렇게 막 트페 잠깐 나와. 와 트페 카드 던지면 오 더블유 롤 하는 사람들만 보러 갈 듯. 근데 그거 그거 노리고 만드는 거겠지 뭐, 그죠? 빵! 어 잠깐만, 이거 한타 되면은 이거 불리해. 이거 빼야 돼. 잠깐만, 나, 나 일단 백핑 한번 찍어주고 뺍니다. 이거 오른과 티모가 오 대오 한타를 한다. 그러면은 굉장히 티모 쪽이 불리하기 때문에. 아니네. 아, 같이 가서 뭐 좀 기여한 척 좀 할 거. 야, 이걸 이겨? 오 대 사인데? 역시 우리 팀이다. 이야, 오른 그냥 두들겨. 아, 이겼다. 아, 뭐야, 이게 이러고 이긴다고? 이상한데, 내가 알던 롤이 아닌데. 아, 참. 이게 이긴, 이게 이긴다고? top 차이. 아, 이거 top 차이 쳤어야 됐는데. top 차이. <laughs> top 차이. top 차이. top 차이. 와, 나 오른 말고 아무도 안 때렸어. 아, 얘 때렸다, 그래도. 얘. <laughs> 여기 세 명은 만난 적도 없어. <laughs> 여기 세 명은 본 적도 없어요. 본 적도 없어. 와, 애쉬 딜 엄청 많이 했네. 음. <laughs> top 차이. 안녕. 아, top 재밌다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일단 이 부끄러운 이거 야스오인가? 이거 좀 킹 받는데 이거 바꿔주시면 안 돼요? 참님? 이거 프사 통제 좀 하고 싶은데? 이거 <laughs> 부끄러운 이 얼굴에 홍조 띈 야스오 좀 열받거든요? 뭔가 <laughs> 열받아 보고 있으면. 아, 바꾸시네. 오! 야스오 행복롤 조합. 모두가 airborne을 가지고 있어서 야스오는 가만히 코 파다가 R만 누르면은 날아가서 주인공인 척 즉싹 쓸어 담을 수 있는, 여기가 나를 위한 트램펄린인가?
아니요.
따라라. 이 칼리가 잘 커가지고, 아, 여기 내가 있어야 되는 건데. 나이스. 아, 구경 야스오인데? 음. 나, 나이스. 구경 야스오. 나만 안 신나는 볼벤저스. 와, 이런 거, 와, 이런 거 내가 들어갔어야 되는데. 이거 회색 화면으로만 보네.
아, 이렇게 삼 인 airborne 이런 거를 패시브로만 즐기는 삼 인 airborne. 베인, 베인, 베인. 오케이. 아리부터. 아, 세기 나이스. 아, 아직 깝인데. 약간 펜타 각인데 이거? 너무 오래 싸웠다 근데. 펜타인데 펜타가 아닌 펜타네. 예. 뭐야, 왜 이래, 왜 이래, 나 왜 이래. 나, 나 좀 놔줘. 나 무서워서 떨고 있는데? 이렇게 떨면은 어, 어, 뭐야, 뭐, 자, 저기 맘대로 움직여. 점멸 써! 그렇지! 게이드, 게이드.
오?
먹으려고 할 때, 와, 이걸 피해? 대단한 친구로군. 하지만 평탄 피할 수 없죠? 자, 이거 먹으려고 할 때 여기다가 사용하고 이 녀석! 하지만 평탄 피할 수 없죠? 평타 한 대, 두 대. 평타 세 대. 그렇지. 평타 네 대. 오케이. 자, 니달리 대포가 먹고 싶을 거예요. 대포 먹는 거 전심 전력으로 방해하기. 못 먹었나? 못 먹은 걸로 합시다. 아, 아칼리, 아칼리. 아, 왜 자꾸 니달리라 그랬지? 미안합니다. 참님 계속 뭐야? 이러면서 했겠네.
저는 아칼리입니다.
아, 구순이 감사합니다. 아, 정신이 없어요, 제가. 어, 여태까지 몇 번을 틀린 거죠? 몇 번 틀리게 말했나요? 야, 야, 니달리. 오케이. 어?
오?